자, 다음 그림의 영역 A, B, C, D, E, F 여섯 개를 서로 다른 네 가지 색으로 칠하려고 한답니다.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하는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는 모든 방법의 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네 가지 색깔을 일, 이, 삼, 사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얘들을 색칠, 뭐 채워 넣을 건데 어디서부터 채워 넣을 거냐? 그냥 알파벳 순으로 채워 넣을 거냐? 그러기보다는 가능하면 인접하고 있는 영역이 많은 곳부터 색을 칠하는 게 문제를 좀 더 쉽게 풀어나가는 방법이 됩니다. 그러니까 B나 E에 먼저 색을 칠해준다라는 거죠. 자, B에 먼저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 주위에 색칠되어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선 B에 넣을 수 있는 색깔의 종류는 네 종류가 됩니다. 자, 이제 E에 색칠을 할 건데 B에 인접하고 있는 E이기 때문에 E에 색칠할 수 있는 색의 종류는 세 가지가 됩니다. 자, 이제 D의 색을 체크할 건데 D와 인접하고 있는 영역이 E죠. 그래서 D에 색칠할 수 있는 색의 종류는 세 가지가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색깔은 헌 거고 두 가지 색깔은 새 거죠. 무슨 말이냐면 한 개는 여기에 색칠했던 걸 또 칠하는 거잖아. 그걸 이제 헌 거라고 부르겠다는 거예요. 한 가지는 헌 거, 그리고 두 가지는 아직 어, 페인트 뚜껑도 안 연 거야. 새 거다라는 거죠. 요 경우를 나눈 이유가 뭐냐면은 만약에 B에 색칠한 색을 D에도 색을 칠했다라면 C에 인접하고 있는 B와 D의 색깔이 똑같기 때문에 C가 C에 색칠할 수 있는 색의 종류가 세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B에 색칠한 색깔과 또 다른 새 거를 꺼내서 색칠을 했다라면 B와 D의 색이 다르다가 되죠. 그렇게 되면 C에 색칠할 수 있는 색의 종류가 두 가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경우를 나눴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A와 F의 색을 칠할 건데 A에 인접하고 있는 영역은 B밖에 없어요. 그리고 B에는 색이 색칠되어 있죠. 그러면 B에 색칠한 색을 제외한 남은 세 종류의 색을 칠해 주시면 되겠고요. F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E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E에 색칠한 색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색을 색칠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
그래서 A 세 개, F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진행되는 경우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어, 삼이 네 개네. 그럼 팔십일에다가 사를 곱해주시면은 삼백이십사가 되겠죠. 자, 이번엔 요렇게 진행되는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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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칠이고요. 사, 이, 이, 십육입니다. 그러면 이십칠이랑 십육을 곱해주시면 되겠죠. 사십이, 어, 십육, 이십칠 하시면은 사, 삼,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색을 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이 두 가지를 더하셔서 육, 오, 칠, 칠백오십육 가지가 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